샤. Nice fade.
라떼 빠빠이. 오빠! 고생했어. 빨리 가자.
두둥.
두둥.
예. 오, 깔끔하고 좋은데?
우와. 우와.
쾌적한데? 이건 첫 번째 미션.
오빠 진짜 빨개.
그치. 오, 한 개만 나온 줄 알았어.
어, 다 통일인가 봐, 4,000원.
뭔가 좀 잘랐어. 끝이야?
돌아간다.
나 상태가 우와. 과연. 어? 안 처벅처벅해.
잘 말랐어?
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처벅처벅하진 않아.
괜찮아?
그냥 가서 널어서 건조시키면 될 것 같아.
<laughs> 귀여워.
아, 잘 확인을 하면 재밌었어.
성공.
아니야, 열어놓고 가야 돼. 오, 예. 우와.
고생했다.
짠.
짠. 짠.
짠.